나하하.
오늘 비가 오려나? 응? 콩콩아, 여기서 뭐해?
어? 루테야 안녕.
뭐하고 있냐니까.
그냥 있어.
그냥 있다니. 이 문만 열고 들어오면 우리 집인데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말을 하지.
아니, 그냥 여기 누워있으니까 뭔가 편하고 좋아가지고 누워있었어.
어, 그래? 음, 그럼 나도 조금만 누워볼까? 콩콩아, 옆으로 좀 가봐.
그래 그래, 이쪽으로 와.
어, 그, 어디, 어디, 저, 후.
어때 루테야?
음, 그냥 바닥에 눕는 느낌인데?
아니야, 어느 순간 엄청 편해지는 게 있다니까?
음, 그래? 음, 그러고 보니까 어느 순간 정신이 멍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치?
루테야, 루테야!
어, 이 목소리는,
어, 콩콩이도 있었네.
안녕.
지금 큰일이야, 큰일!
응? 무슨 일인데?
지금 하얀 아저씨가 진짜 엄청, 엄청 큰 이벤트를 하신대.
엄청 큰 이벤트?
응, 엄청 큰 이벤트.
어? 하얀 아저씨가 엄청 큰 이벤트라고 하실 정도면 진짜 큰 이벤트일 텐데?
그렇지? 하얀 아저씨가 이런 말 하신 적 없었는데.
아, 됐고 빨리 가자. 시간 없단 말이야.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가자.
하얀 아저씨!
어, 애들 다 불러왔니?
네.
에이, 그래, 그래.
아저씨, 대체 어떤 이벤트길래 저기 누워있다가 바로 달려왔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기대하게끔 말씀하신 적 없었잖아요.
이번에는 무려
무려.
진짜 다이아몬드,
진짜 다이아몬드?
그리고 진짜 에메랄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란다.
어, 진짜 에메랄드요?
그래, 물론 자연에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서 가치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엄청 비싼 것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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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아저씨, 이런 이벤트는 갑자기 왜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아저씨가 일이 잘 돼가지고 고마운 너네들한테 한번 풀어주려고 그러는 거지.
음, 하긴 내가 얼마나 아저씨를 많이 도와드리는데, 그쵸, 아저씨?
아, 아, 그, 그, 그랬나?
아저씨, 그러면 이벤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설명해줘야지. 자, 여기 뒤에 이거 주머니 같이 생긴 거 보이니?
네네네.
이 주머니를 들고 우클릭을 하면 아저씨가 주머니에 넣어둔 아이템들이 보일 거야.
오, 그럼 그 주머니만 찾으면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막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헤이, 아니지. 아저씨가 그런 거 말고도 엄청 많은 것들을 넣어놨으니까 잘 찾아보렴.
네! 어? 아, 유태야.
응? 왜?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응, 응, 응. 아, 알아, 알았어.
뭐야, 왜 나만 빼고 이야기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왜? 무슨 일인데?
<clears throat> 그 다이아, 에메랄드 이런 거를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면 엄청 좋아한대.
음, 그, 그래? 음,
그러면 내가 만약 찾으면은 너 줄 테니까 너가 알아서 해.
어? 그거를 나한테 왜 줘?
에이, 바보야! 너 줄 테니까 서넹이 줘라, 이 얘기지.
뭐, 무슨 소리야? 나 서넹이 안 좋아한다니까.
아유, 그래?
에, 아니라니까. 이,
아, 너희들 뭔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해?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 정말. 어...
자, 그럼 애들아 준비됐지?
네.
네네네.
네,
자, 이제 시작한다.
네, 간다, 간다.
네.
준비, 시작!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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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내가 제일 먼저 찾을 거야.
어디에 있는 거지?
어, 나무 밑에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어, 저, 저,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어, 요런 데, 언덕 쪽?
나무 밑에? 알았어. 어,
어디 있지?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구석구석에 찾, 어, 어디야, 루테야?
어, 어, 나는 여기 진짜 나무 밑에 있었어. 어, 구석에 이상한 상자에서 발견했지롱.
어, 상자?
어, 어디, 어디? 어, 좋아. 상자. 구석에 있는 상자. 어, 이런 데 상자 있지 않을까? 근데 요런 데 다 상자 사라졌네. 어,
어, 찾았다!
어? 서넹이도?
어, 진짜 루테 말대로 낡은 상자 안에 숨겨져 있던데?
어, 정말?
어, 나 또 찾았다. 오, 콩콩아, 너 몇 개 찾았어?
어, 나 다섯 개 찾을 거야. 저리 가!
아히, 기대할게, 콩콩아. 아싸, 얼른 또 찾아야지.
기필코, 기필코 찾을 거야. 기필코. 요런 데 있잖아. 아, 어딨지? 아, 정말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애들아, 날이 어두워지고 있다. 앞으로 십 초만 더 하고 그만하자.
어, 십 초?
자, 십,
아, 진짜. 어, 안 되는데. 나 한 개도 못 찾았단 말이야.
구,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어, 여기 있다!
팔.
어? 찾았어요, 아저씨!
찾았니?
네!
아이, 그럼 이제 그만 찾고 모여가지고 한번 주머니 열어보자, 얘들아.
<laughs> 네!
네.
네.
빨리 가야겠다. 애들 기다리고 있을 거야, 분명히.
헤, 그럼 모두 주머니를 찾았으니까 한번 다 열어볼까?
네.
네!
어, 얘들아, 그럼 나부터 열어보면 안 될까?
<laughs>
사실 제일 먼저 찾긴 했는데 너희들이랑 같이 보려고 이때까지 참고 있었단 말이야.
음, 그래. 그러면 우리 발견한 순서대로 열어보자.
응, 그래. 루테 얼른 까봐.
응, 알았어? 오, 어!
어,
뭐야, 뭐야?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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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이아 나왔어.
다이아?
어, 루테 너 다이아 떴어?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얘들아. 어,
어, 아저씨 혹시 다이아는 하나만 넣으신 거예요, 주머니에?
아이, 여러 개 넣긴 했는데 근데 그 수가 엄청 적은데 잘 찾았구나.
어,
어, 어, 음, 서, 서넹아.
응?
이, 이거 또 가져?
응? 이거 나한테 왜 주는 거야?
그, 그냥 나한테는 필요가 없잖아.
음, 루테야 고마워.
음,
<laughs> 루테 너. <laughs>
조용히 해.
자, 다음은 그럼 분홍 꼬마 열어볼래?
음, 네, 연다.
응?
음, 하나, 둘, 셋. 어, 어, 어. 이거 에메랄드 아니에요?
에메랄드는 딱 하나 넣어둔 건데.
어.
어, 서넹아, 축하해.
그, 그럼 더 좋은 건 없는 거예요? 아, 아, 안 되는데. 나 아직 안 열어봤는데.
괜찮아, 아저씨가 다이아는 더 넣긴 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음, 다이아는 많이니까. 난 뭐 다이아 다섯 개가 한 번에 뜰 수 있어. 내가 이제 열어볼 거야.
응, 그래, 얼른 열어봐봐.
음,
자, 열어본다.
어?
하! 아,
왜 그래, 콩콩아?
괜찮아?
이, 이게 끝이야?
흐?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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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는 운이 안 좋았나 봐, 오늘. 아이, 정말.
아니야, 콩콩아. 어, 나 이거 하나 더 찾았으니까 이것도 까봐.
이것도?
어,
야!
뭐 나왔어?
어, 신발 나왔어.
이제 없어?
와, 부럽다.
응, 신발.
아, 콩콩아, 나는 아까 루티한테 다이아몬드 받았으니까 이거 너가 가져.
어, 안 돼. 에메랄드 완전 소중한 거잖아.
난 이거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난,
그리고 내가 받긴 좀 그래. 그니까 루테야, 너가 가져.
응, 고마워, 콩콩아.
서넹이 거니까 너가 받아야 돼. <laughs>
조용히 하라 했잖아.
얘들아, 고마워. 근데 난 이 신발도 너무 좋아.
어, 그럼 우리 전부 다 맘에 드는 거 하나씩 찾은 거네?
응.
그치, 그치. <laughs> 아저씨 다음에도 이런 거 해주세요.
아이, 그래 그래. 너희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저씨도 보기 좋구나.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았으면 됐다.